안녕하세요, 뉴욕맘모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마지막 예상도와 함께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출시되어 내년으로 출시 삼 년차가 되는 기아 스포티지 엔큐 파이브의 페이스리프트에 대한 상상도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예상도는 테스트뮬이 출현하면 빠르게 포착해서 예상도를 준비하려 했으나 여러 구독자분들께서 상상도라도 제작해달라는 요청이 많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때문에 오늘 예상도는 실제 페이스리프트 될 디자인과 전혀 관계가 없을 수도 있고 많은 오차가 있을 것으로 생각되니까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하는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의 디자인 변형 포인트는 첫째로 디알엘 캐릭터의 대대적인 성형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행의 스포티지는 눈을 깜빡이는 형태의 이모티콘 느낌이 강한 캐릭터로서 귀엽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는 반면 너무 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나뉘는 호불호가 있는 형태입니다. 또한 최근 기아의 스타맵 시그니처의 캐릭터를 모든 차량에 적용하는 트렌드를 볼 때 쏘렌토와 카니발 그리고 케이 파이브와 향후 출시될 케이 포에서 보여주는 비슷한 느낌의 디알엘 캐릭터로 변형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기아 자동차 트렌드 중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 바로 일체형으로 디자인된 헤드램프 박스와 라디에이터 그릴 영역이 다시 분할된 형태로 바뀌고 있다는 것인데, 이는 북미형 모델인 텔루라이드를 시작으로 쏘렌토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에도 적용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트렌드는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도 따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현행 스포티지 모델의 전면부 디자인에서 여러분들이 다소 과격하고 파격적으로 느끼셨던 레이아웃이 바로 디알엘 캐릭터 라인을 따라 과격하게 좌우로 벌려진 라디에이터 그릴의 영역과 녹아들며 설계된 헤드램프 박스의 디자인 때문일 것입니다. 보통 full change의 경우 기존 모델 대비 다소 파격적인 형태로 시장의 트렌드를 한 단계 shift up하고 이후 시장 반응을 통한 분석과 소비자 트렌드를 베이스로 페이스리프트에서는 단점을 보완해 다소 보수적이고 단정한 이미지로 성형하는 과거의 행태를 보고 이번 예상도 디자인 제작을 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디자인일 수 있습니다. 현행 스포티지 전면부에서 강력한 시그니처인 이분할된 라디에이터 그릴의 레이아웃은 그대로 유지될 것으로 보여지고 기하학적으로 설계된 헤드램프 박스를 따라 범퍼 그릴로 연결되는 볼륨감이 강조된 라인의 처리 역시 기아 에스유브이 모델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보여지는 캐릭터로서 이제 기아는 라인 처리 하나하나까지 family look을 위해 계획적으로 사용할 정도의 높은 완성도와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포티지 현행 모델은 북미 지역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고 많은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 최근 투싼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더욱 완성도 높고 세련된 이미지로 판매량의 위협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어쩌면 계획보다 빠르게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출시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으로 이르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테스트뮬 출현과 함께 이천이십사 년 연내 출시할 수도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은 뉴욕 맘모스의 상상으로 디자인된 스포티지 nq5 페이스리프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투싼 페이스리프트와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중 한 개의 모델을 선택해야 한다면 어떤 디자인을 선택하실 건가요? 구독, 좋아요와 함께 여러분 생각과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 새로운 예상도와 함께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연말연시 되시고 오늘도 뉴욕맘모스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차 사는 방법. 여기저기 견적받고 힘들게 발품 팔고
고객님, 제가 진짜 잘해드리는 겁니다.
아직도? 원하는 차량 선택하면 전국 딜러들의 견적을 비교할 수 있어요. 신차 게으르게 사세요. 카랩.